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화작가 안데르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은 덴마크가 낳은 세계 최고의 동화작가 중 한 명입니다. 안데르센은 덴마크의 가난한 구두 수선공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안데르센은 코펜하겐으로 가서 연극을 위해 도전했지만 발음과 문법이 어색하다는 이유로 거절당했습니다. 안데르센은 연극 배우의 꿈을 이루지 못해 좌절했지만 글쓰기의 재능을 발견하고 학교에 뒤늦게 입학하여 문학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역경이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창작 활동을 금지하였고 악몽을 꾸기도 하는 등 그에게 상당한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 처음에는 주로 소설을 집필했고 1843년 발표한 미운 오리 새끼가 대성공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안데르센의 동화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나이팅게일, 눈의 여왕, 미운 오리 새끼, 백조왕자, 벌거벗은 임금님, 빨간 구두, 성냥팔이 소녀, 엄지공주, 인어공주 등 다양한 동화를 집필했습니다. 안데르센은 자신이 경험한 고난과 어려움이 축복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난했기 때문에 성냥팔이 소녀를 쓸 수 있었고 못생겼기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를 쓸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겪고 있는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으니 기다리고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상상력을 펼쳐 나만의 동화를 써보도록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